찍어야 돼, 찍어야 돼. 이런 거 찍어줘야 돼.
나 아들을 보여주겠어.
이런 거 우리 신랑을 보여줘야 돼. 이거 동영상을 찍어야 되는데 이거
우와, 우와, 신기해.
아, 빨리
14.
두꺼비를 먹나요? 어떻게 잡았지?
이거 싶다. 이런 영상을 해놔서.
어딨어, 어딨어, 어딨어?
두꺼비요, 개구리요.
두꺼비 같아요.
어딨지?
네.
나 물좀 어? 이거 찍고 있어. 뱀. 뱀이 개구리 먹고 있어.
이거 다리예요, 쟤?
뭐야?
이게 이 화사도 저 어금니는 독이 있다고 하더라고.
꽃뱀이네.
앞니는 독이 없는데 어금니는 독이 있어가지고 너 어금니가 독이 있어가지고
설마 이렇게 찍고 있는데 나를 갖다가 확 물어버리는 건 아니겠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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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엄청 길다.
힘이 장사네.
오!
그럼 물고 두네 멀리.
오!
여기 다른 뱀이 또 있을까봐 걱정이네. 네.